안녕하세요. 연프로그입니다. 이십칠 기 자기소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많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영수님 팔십육 년생이고 광진구 거주하신다고 하네요. 예상했던 대로 나이는 좀 있으세요. 딱 마흔 되셨고요. 그간 공인중개사라는 루머와 달리 행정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 행정사가 되기까지 본인의 일대기를 너무 길게 설명을 하는데요. 굳이 사설이 왜 이렇게 길었나 모르겠어요. 나는 이러한 외모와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원래 이런 화려한 전적이 있었다. 그러나 그런 끼를 억누르고 지금은 평범하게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서 행정사 일을 하고 있다. 이게 결론이거든요. 굳이 근데 이걸 이렇게 장황하게? 여성분들 행정사라는 직업도 으잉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전 여러 가지 사업했던 얘기까지 굳이 듣고 있는데 호응도 별로고 매력이 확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영수님 행정사 일한 지 이제 이 년 반 정도밖에 안 돼서 아마도 모은 돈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결혼 준비가 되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상형도 키 크고 하얀 분이라고 하는데 전형적으로 딱 연예인상으로 느껴져요. 아직도 그 시절 가오가 안 빠진 느낌? 연예계 쪽에 있다 보면 눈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일반인들이 눈에 차기 쉽지 않아요. 우선 여성 출연자 분들 중에는 키 크고 하얀 분은 한 분도 없어서 그나마 옥수님이 좀 하얀 편이시긴 한데 영수님이 원하는 상은 또 아닌 것 같고요. 그런 이유로 영수님이 굉장히 처음부터 맥이 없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장거리는 안 된다고 딱 얘기를 해서 포항 사는 정숙님은 바로 걸러졌어요. 본인은 체력이 약하다고 하네요. 말로는 두 시간 거리까지는 괜찮다고 하는데 그것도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데이트를 해도 동네에서 슬리퍼 딱 끌고 금방만 다니거나 집 데이트만 하실 분 같아요. 물론 데이트 비용도 절약하고요. 이런 거 맞춰줄 여자분을 꼭 찾아야 할 텐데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젊었을 때는 이렇게 해도 그래도 만나달라는 여자분들이 꽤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는 영수님 매력 있는지 저는 모르겠거든요. 키 큰 거 외에는. 얼굴도 준수한지 저는 모르겠어요. 피부도 관리가 전혀 안 돼 있고 운동도 안 하시는 것 같고 전혀 남성적인 매력 못 느끼겠거든요. 왜 이렇게 준수하다고 패널들이 치켜 세워주는지 모르겠네요. 일부러 반전으로 자기소개 때 정장을 입으신 것 같은데 그것도 별로였어요. 키 큰 거 빼고는 진짜 저는 모르겠습니다. 한마디로 노매력.